지금 서이초 교사나 주호민 작가 사태가 일어난 이유는 저는 서로 간에 방어할 최소한의 수단이 없다라는 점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지금 교사 인권 문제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서이초 교사 사태와 주호민 작가 사태가 동시다발적으로 터져나오면서 대한민국의 공교육이 무너지고 있다, 이런 느낌이 계속 드는데, 저는 학교를 졸업한 지 이제 십 년이 넘게 지났다 보니까 요즘 사태를 보면서 와, 나 때랑 교사들의 권위가 너무나 달라졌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너무나 확 달라져 버려서 나 때는 말이야가 안 나올 수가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교사들의 권위가 너무 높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는 교사들의 권위가 너무 높았기 때문에 문제였고, 지금은 교사들의 권위가 땅에 떨어져서 문제고, 이게 참 중간은 어떻게 안 되나? 한 오 대 오까지는 바라지도 않는데 육 대 사 정도로만 밸런스를 맞추면 안 되나? 뭐 이런 생각도 들어요. 참 제도라는 게 어처구니 없을 때가 많죠. 꼭 한쪽으로 극단적으로 갈라쳐서 한쪽을 땅바닥에 쳐 박아버려야 하니 중간이 없는 사회가 되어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뭔가 땡땡 vs 땡땡 구도를 매번 만들어야만 하는 걸까? 왜 매번 이런 꼴이 나고 사람이 죽어야, 한 사람의 인생이 망가져야 어이쿠 하면서 이슈가 되고 나서는 걸까? 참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영화계만 해도 흑인의 인권을 위해서 다른 인종에게 동등하게 주어져야 할 기회를 무조건적으로 흑인에게 양보를 해야 하고, 그러다가 많은 비판을 받고 있죠. 소수자의 인권을 위해서 그걸 원하지 않는 다른 사람들에게 그걸 강요하고, 원하지 않는 사람들은 차별주의자라 이야기하고, 여성의 인권 증진을 위해서 억울한 남성 피해자를 만들고, 몸이 불편하신 분들의 인권을 위해서 멀쩡하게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한 시간 일찍 출퇴근을 하지 않으면 지각을 하게 만들고, 학생의 인권 증진을 위해서 교사의 권위를 땅에 박아버렸죠. 결국에 뭔가 일을 하는 사람들이 티나게 보이게 일을 하고 싶으니까 적절하게 밸런스를 잘 맞추면은 자기가 일한 티가 안 나니까 이런 사회적 풍조가 생겨버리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 중간은 없는 걸까? 게임을 해도 밸런스 패치를 하면서 하는데 한쪽을 위해서 한쪽을 찍어 누르는 이런 사회 풍조 저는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소수자도 존중받고 다수자도 존중받아야 되고요. 학생도 존중받고 교사도 존중받아야 마땅하겠죠. 그냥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인데 그 당연한 걸 하기가 참 힘든 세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중국에 있을 때 중국 학부모들은 어땠는가 하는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야기를 듣다 보면 깜짝 놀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한국의 교육 시스템보다 중국의 교육 시스템이 조금 더 낫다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거든요.
뿅. 중국의 학부모들은 어땠냐? 제가 중국에 가 있을 때 중국 아이들은 소황제 세대였습니다. 아이를 두 명 이상 낳지 못하는 시대에 태어난 아이들이 이제 십 대 중반 이렇게 나이를 먹고 학교와 기획사에 와서 연습을 하는 거죠. 제가 중국에 있으면서 느낀 건 부모들이 굉장히 자기 의견을 강하게 이야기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조건 한 명만 낳아야만 하는 외동아들, 외동딸이 학교 가서 수업받고 회사 와서 연습생하고 하면 당연히 부모들은 아이를 극도로 보호를 할 겁니다. 우리 한국과 비슷하죠. 한국 같은 경우는 아이를 한 명만 낳아라 하고 법으로 정한 건 아니지만 뭐 자체적으로 한 명만 낳거나 안 낳는 사람들이 많으니까요. 그런데 다른 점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씨씨티비가 다 있어요. 학생도 선생도 서로를 보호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중국에서 연습생들 가르칠 때 연습실마다 다 씨씨티비가 있었습니다. 그 씨씨티비는 회사 로비에 커다란 티비에서 다 송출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학부모들이 로비에 쭈루룩 앉아서 자기들끼리 수다를 떨며 그 씨씨티비를 보고 있습니다. 오지 못하는 부모들에게는 그 씨씨티비를 핸드폰으로 볼 수 있게도 해줍니다. 그러면 선생도 아이들에게 예의를 지키고 학생도 선생에게 예의를 지킵니다. 선생이 아이들에게 과도한 훈련을 시키는 것 같다, 아니면 너무 심각할 정도로 엄하게 아이들을 대한다. 수업 끝나자마자 바로 학부모들에게 피드백이 오게 됩니다. 반대로 아이가 선생님에게 버릇없이 대했다, 아니면 수업 시간에 제대로 참여를 하지 않고 삐대거나 일탈 행위를 했다 하면은 그것도 학부모가 다 보고 있습니다. 내가 아이들을 혼낼 일이 생겨도 정당하게 아이가 이런 행위를 했기 때문에 내가 이런 식으로 아이를 혼냈다라는 게 증거로 다 남아 있습니다. 주호민 작가처럼 아이에게 녹음기를 넣어 보낼 필요도 없고요. 그냥 선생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민원 폭탄을 넣거나 아이에게 작은 훈육이라도 했다 하면 그걸 트집 잡아서 아동학대로 고소를 해버리고 증거가 없는 선생은 무죄를 증명하려고 몇 달을 고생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사실 여기에 문제가 없지는 않습니다. 학생도 선생도 모두 숨이 막힌다는 거죠. 학생도 어딜 가든 엄마가 날 보고 있다라는 생각에 숨이 막히고, 선생도 어디서든 학부모가 날 보고 있다는 생각에 숨이 막힙니다. 그리고 만약 한국에서 학부모의 휴대폰으로 수업을 볼 수 있게 한다면 정말 지금보다 더 심한 민원 폭탄이 쏟아질지도 모르죠. 학교에 가 있는 모든 순간을 계속 지켜보고 있는 학부모도 분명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교사들이 바디캠을 달게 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디캠을 달아서 그 바디캠의 정보를 학교에서 일 년까지 보관한다, 뭐 이런 식으로 되면 말이죠. 학부모가 어떤 민원을 넣거나 고소를 한다고 해도 그걸 그때그때 꺼내서 증명을 할 수가 있겠죠. 중국처럼 이십사 시간 통제한다는 느낌도 없을 거고 말이죠. 학생들이 교사에게 어떤 부당한 처우를 당해도 그 바디캠의 활용으로 인해서 학생들의 권리를 보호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는 학생 인권과 초상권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교내 씨씨티비, 바디캠 이런 거를 사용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바디캠은 선생과 학생 모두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뿅. 지금 서이초 교사나 주호민 작가 사태가 일어난 이유는 저는 서로 간에 방어할 최소한의 수단이 없다라는 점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학교를 다닐 때는 선생님이 무조건 갑이었습니다. 참 선생님들이 모욕적인 발언도 많이 하고 성추행도 많이 하고 그랬거든요. 여자 남자 선생님 할 거 없이 학생들이 잘못하면 앞으로 불러서 겨드랑이 털을 잡아 뜯는다든지 젖꼭지를 꼬집어 돌린다든지 하는 체벌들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상상도 못할 일이죠. 지금 하면 바로 감옥 가죠. 그리고 고등학교에 들어가서 입시 처리되면 참 아이들에게 대학으로 모욕을 주는 선생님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너 딴따라 되는 거 후회할 거다. 나이 먹고 학교로 돌아와서 생기부 고쳐달라고 하지 마라. 내 동생도 어렸을 때 발레를 했는데 평생 춤춘 거 후회하더라. 너도 그렇게 되지 말고 공부나 해라. 이런 말들 많이 들었습니다. 뭐 일 대일로 상담을 할 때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수업 시간 도중에 학우들이 다 있는 자리에서 대놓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막 그랬죠. 그때는 그렇게 해도 학생들이 방어할 수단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반대로 교사들이 방어할 수단이 없어졌죠. 아이들이 교사를 때려도 교사에게 폭언을 해도 교사가 어떤 반응을 하는 순간 오히려 교사가 직위해제가 되어버리고요. 열한 살짜리 아이가 아홉 살짜리 여자아이를 괴롭혀서 혼을 내면 그걸 녹취를 해서 교사가 말을 심하게 했다면서 교사 직위해제를 시켜버리죠. 학부모에게서 교사를 향한 민원은 하루에 수도 없이 쏟아집니다. 그걸 교사는 방어할 수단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수십 년을 권위로 아이들을 찍어 눌렀으니까 교사들이 이런 식으로 보복을 당하는 걸까요? 복수를 하는 게 맞는 걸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옛날 교사들이 했던 행위들을 지금 새로 부임하는 젊은 교사들이 받아내야 되는 거니까요. 이렇게 되면 앞으로 교사의 질이 굉장히 낮아지게 될 겁니다. 왜냐? 이런 이슈가 터지면 아무도 교사를 하고 싶지 않아 하게 되거든요. 실제로 교대의 수능 커트라인이 기하급수적으로 낮아지고 있다고 하죠. 월급도 얼마 되지 않는데 저런 스트레스까지 받아가면서 일을 해야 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 그 결과 교사가 되려고 교대에 들어가지 않게 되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커트라인이 낮아지고 교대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성적이 떨어지는 사람들이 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 우리의 자녀들이 공부를 잘하는 선생님 밑에서 배우지 못하게 됩니다. 특수교사건도 마찬가지예요. 주호민 작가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이 과연 아이를 위한 행동일까요? 그저 교사를 상대로 화를 내고 있는 건 아닐까요? 우영우라는 드라마 아실 겁니다. 자폐를 앓고 있는 사람을 슈퍼히어로로 만들어서 대중들에게 지금까지 어느 정도의 거부감을 많이 떨쳐주었죠. 뭐 거기에 따른 항의나 현실적이지 못하다는 말이 나왔지만 결과적으로 몸이 불편한 친구들에게 어느 정도 호감을 만들어주는, 그리고 우리가 몸이 불편한 사람들을 상대로 멀어지지 않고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게 해준 효과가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주호민 작가의 사태가 터지고 대중들의 분위기는 어떤가요? 대중들이 주호민 작가의 가족에게 과연 호의적인 분위기인가요? 주호민 작가의 아들이 전학을 가게 되거나 다른 학교에 간다고 하면 거기 학교 학부모들이나 학생들이 과연 호의적일까요? 새로운 학교에 왔으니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랑 친하게 지내보자 라고 이야기할까요? 절대 아니겠죠. 다 피해 다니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지금 하는 행위들이 과연 아들을 위한 행동인가 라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들뿐만 아니라 모든 몸이 불편한 학생을 키우고 있는 학부모님들에게도 신뢰를 저지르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을 해봐야겠죠. 학급에 자폐가 있는 사람들이 오게 된다면 모두들 어떤 부모라도 주호민 작가 사태를 먼저 생각하게 될 거니까 말이죠. 저는 사람이 죽어야 세상이 바뀐다, 이게 참 마음이 아픈 일인 것 같습니다. 유저가 떠나면 패치를 하는 게임사, 유저들은 게임이 괜찮아지면 다시 돌아올 수 있죠. 회사의 대응에 실망해서 떠난 아이돌 팬들, 그들도 언젠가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 죽어서 바뀐 세상에 죽은 사람들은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본인이 바라던 세상을 본인은 보지 못하게 되는 거죠. 더 이상 어느 한쪽만을 위해서 다른 한쪽이 일방적으로 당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지금까지 인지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